여기는 인천 서구 검암동입니다. 정면에 이제 고동색으로 된 처마처럼 생긴 저 앞에 건물이 검암동 뭐 천주교 성당이고요. 공원도 가깝고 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오늘 해당 매물에서부터 가장 가까운 검바위역 인천 이 호선까지 오백사십일 미터 나오는 정면에 있는 세 개 동짜리 작은 단지형이죠. 주차장을 살펴보면 이 검암동이 항상 좋은 게 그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다른 동네는 이렇게 택지에서 주차까지 신경 써면서 건물을 지-, 지어진 데가 없습니다. 인천에. 제가 알기로는 서창동 쪽이면 모를까. 근데 이건 엘리베이터도 있고 주차가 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또 금액이 너무 저렴하죠. 그래서 이건 추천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매물인데, 단, 음, 입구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화장실 딱 보시면 전체적으로 딱 보면 이제 수리를 좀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수리비가 청구가 안 됐기 때문에 금액이 좀 저렴한 거거든요. 요 앞에, 앞에 동간거리가 삼천구백사십 나오고요. 옆동이에요. 그러니까 주차장 사이를 두고 옆동하고 떨어진 거고, 보이는 방, 안방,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거실에 있는 투룸이에요. 전체 구조가. 여기 수전이 있고 보일러 밑에도 수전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이천십이 년식 보일러입니다. 아니, 건물이라 이천십이 년식 보일러고요. 교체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손볼 때가 좀 있습니다. 음, 검암동에도 이제 비싼 연식의 빌라들이 많아도 엘리베이터 있는 빌라가 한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다 있는 줄 알아요, 사-, 손님들이. 근데 그건 아닙니다. 이렇게 방둘 화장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 금액 대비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물론 수리는 좀 하셔야 돼요. 이렇게 문이나 문틀 같은 거 똑같이 십 년을 사용을 해도 어떤 분들은 어떤 집은 깨끗한데 이거 좀 지저분합니다. 도배는 한 것 같고요. 저 엘이디 전구가 아니에요. 등도 좀 교체를 해야 되고, 예, 삼천사백에 삼천백 나오고요. 안방 크기. 예, 작은 방은 이천사백오십에 이천이백오십 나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인데 중간중간에 기스가 난 게 좀 보입니다. 주방은 요 주방 앞에만 타일로 되어 있는데 냉장고 자리는 하나가 나오고요. 예, 싱크대.
이 매물은, 어, 교체를 해도 됩니다. 어, 어, 교, 교체를 개인적으로 물어보면, 어, 쓸 수는 당연히 있죠. 근데 교체를 해야 할 것 같고요. 안 그러면 인테리어 필름을 바깥에 다 부착을 해야 되는데 그 비용보다는 교체하는 비용이 더 저렴할 것 같고, 이 식탁을 기준으로 거실 크기를 쟀는데 삼천칠백이십에 삼천오백팔십 나오고요. 우측에 아트월, 어, 그리고 거실 요 등은 요거는 엘이디 등입니다. 방들은 좀 교체를 해야 돼요. 화장실 같은 거, 전등. 이 소파 자리와 아트월 크기가 똑같아요. 이천이백오십 나옵니다. 예, 화장실, 네, 개인적으로 이 화장실 액세서리는 다 교체를 할 것 같아요. 샤워기, 뭐 이 수납장, 이 변기, 세면대, 타일은 놔둘 것 같아요. 타일은 사-, 어, 괜찮은 것 같고요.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것 같아요. 네, 천삼백사십에 이천백 크기 나오고요. 그리고 등 갈고 주방 싱크대 교체하고 뭐 장판 한번 깔면 딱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장점이 더 많아요. 엘리베이터 있고 금액이 저렴합니다. 예, 실매물 보기를 원하시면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